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두 단계 더 강해지는 밀짚모자 일당 2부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현재 주인공인 밀짚모자 일당들이 최종막에 진입한 만큼 검은수염해적단과의 대결에서 한 단계, 그리고 이무와 그의 수하들 마지막 세계정부의 싸움에서 한 단계, 즉 두 단계씩 성장할 거라고 최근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전 영상에서 루피조로 상디 프랑키만 이야기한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나머지 일행들의 성장 떡밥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할 건 우솝입니다. 우솝의 미래 매치업 상대는 검은수염해적단의 저격수 반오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오거는 섬이 육안으로 전혀 안 보일 정도로 멀리 떨어진 고잉메리호의 위에서 날고 있는 갈매기 두 마리를 사살할 정도로 견문색의 넓이는 상상 이상이며 최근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워프워프 열매까지 먹었습니다. 심지어 스피드는 자신의 이명인 음월에 걸맞게 상상을 초월하겠죠. 우솝은 이런 반오거를 이겨야 하는데 현재 이 둘의 대결은 저격수 대결, 즉 견문색 대결로 나올 확률이 큰 만큼 우솝이 견문색으로 미래를 보게 되며 반오거를 제압할지도 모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우솝의 견문색 각성은 미래가 아닌 다른 부분에서도 각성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저는 견문색 각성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미래를 보는 견문색과 견문색의 넓이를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실예로 견문색의 각성은 카타쿠리처럼 미래를 보는 걸로 알려져 있지만 카타쿠리가 어인섬의 오토히메나 하늘섬의 꼬마처럼 전역의 사람들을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즉 어인섬의 오토히메와 하늘섬의 꼬마는 또 다른 견문색의 각성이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반오거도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거리에서 갈매기를 두 마리를 사살한 걸로 보아 반오거도 미래가 아닌 견문색을 넓게 가지는 견문색을 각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우솝은 반오거처럼 넓은 견문색을 각성함과 동시에 서로 보이지 않는 거리에서 저격을 하는데 같은 견문색을 가진 반오거를 이기기 위해서 특별하게 미래도 보며 반오거를 쓰러뜨리지 않을까 싶네요. 우솝이 다음으로 각성할 거로 예상되는 각성은 무장색입니다. 현재 세계정부와의 싸움의 핵심은 오로성과 이무이기 때문에 우솝은 세계정부와의 싸움에서 굵직굵직한 인물과는 싸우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저는 계속해서 드레스로자와 원피스 세계관의 평행이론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 평행이론이 맞다면 드레스로자에서 우솝이 노예들을 해방시킨 것처럼 원피스 세계관 마지막에 우솝은 세계정부의 노예를 해방시킬 겁니다. 이 과정에서 노예들과 함께 세계정부와 싸우며 특별한 각성은 없을지도 모르지만 우솝이 견문색을 각성해 슈가를 제압하며 노예들을 해방시킨 것처럼 이번엔 우솝이 무장색으로 감옥을 파괴하는 등의 에피소드로 세계정부의 노예를 해방시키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로빈입니다. 로빈이 이번 최종막에서 각성할 건 악마로 변한 데모니오 플루르입니다. 현재 저는 악마의 열매는 실제 악마가 담겨있고 그 열매를 먹으면 당사자가 악마의 열매에 담긴 악마의 능력을 쓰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고무의 몸에 더 나은 완력과 자유를 안겨줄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어처구니 없는 능력을 가진 악마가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니카에 담겨 있는데 누군가 이 열매를 먹으면 고무와 자유의 능력을 쓸 수 있는 니카가 열매를 먹은 대상자의 영혼에 깃들고 대상자는 영혼에 깃든 악마의 능력을 사용하는 거죠. 이 가설이 맞다면 베가펑크의 말이 설명될지 모릅니다. 베가펑크는 루치가 동물계 각성을 하자 말합니다. 동물계의 각성은 인격이 잡아먹히고 마는 경우가 많지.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카이도의 대사입니다. 카이도는 루피가 니카로 각성을 하자 말합니다. 너의 심신이 능력을 따라잡을 때 일어나는 게 각성이다. 이는 악마의 열매와 자신의 심신이 같아질 때 각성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종합해보자면 악마와 본체가 서로 마음이 같아진다면 악마 열매 속 진짜 악마의 힘을 사용한다는 거죠. 앞서 말한 제 가설대로 악마의 열매는 악마의 능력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각성을 하면 악마와 심신이 같아지며 악마의 진짜 힘을 사용하는 거죠. 즉, 악마가 심신이 같아진 만큼 언제든지 주인을 잡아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로빈이 변한 형태는 악마 그 자체인 만큼 로빈이 먹은 악마 열매 속 악마는 선한 자는 아닐 겁니다. 다시 말해 언제든지 로빈의 인격을 빼앗을 수 있는 자라는 거죠. 그런데 로빈은 현재 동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 하고 있고 동료들을 위해 악마가 되었습니다. 분명한 건 최종막이 된 만큼 로빈은 언제든지 악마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로빈은 검은수염해적단과의 대결에서 인격을 뺏기며 밀짚모자해적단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인화를 처음 시도한 초파처럼 말이죠. 다만 초파가 이를 극복한 것처럼 세계정부와의 싸움에서는 악마를 적응시키며 최종막에서 활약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브룩입니다. 브룩이 검은수염해적단과의 대결에서 각성할 건 얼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브룩이 검은수염해적단과의 매치가 피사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번 각성 부분을 정리해보니 바스코샷과의 대결이 더 유력할 거로 생각됩니다. 현재 바스코샷의 능력은 벌컥벌컥 열매라고 나왔지만 능력의 정체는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높은 도수의 알코올 연소를 활용한 화염계 공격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불공격을 사용하는 걸로 보이는데 현재 브룩이 사용하는 능력 중 하나는 얼음입니다. 즉 아카이누 쿠잔을 이은 불, 얼음의 대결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브룩의 얼음 각성 떡밥입니다. 1110화 속 나스조로는 파시피스타를 얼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는 브룩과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는데 브룩이 얼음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이유는 오싹한 저승의 냉기를 형상화시켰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말하고 있지만 오로성은 지옥에서 온 악마라고 생각합니다. 즉 오로성이 쓰는 기술은 이승이 아닌 황천, 즉 지옥에서 온 악마의 기술인 만큼 브룩처럼 얼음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 브룩은 황천보다 더 지하, 오로성이 사용하는 지옥의 냉기를 끌어올려 쿠잔 못지않은 얼음 능력을 사용하며 바스코샷의 불을 얼려버리지 않을까요? 브룩이 다음 각성할 건 영혼입니다. 브룩은 토트랜드 편에서 부활부활 열매의 기술 영혼의 외침을 사용하며 소울즈의 영혼을 빼냈습니다. 그런데 현재 최종막에서는 악마의 열매 모든 떡밥이 해소될 거로 추정되는 만큼 악마의 열매와 연관되어 있는 싸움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앞선 제 가설이 맞다면 악마의 열매에는 악마가 들어있습니다. 즉 브룩이 부활부활 열매를 각성하며 영혼의 외침을 이은 악마의 외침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고 마지막 세계정부와의 대결에서 악마 열매 능력자들에게서 악마를 빼내는 아주 주요한 활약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나머지 멤버 나미, 초파, 징베의 각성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